하하하하.
천하는 칠년
이것이
이 나를
방도를 찾아.
자, 덤벼라! 쓰러뜨려 주마!
부대 추격 시작이다.
내 천명은 선대에 걸쳐있네. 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
내 싸...
이 나를 지나
어둠이 내게
힘 조절이 될지 모르겠군.
대의와 효도.
공격하라!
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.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대의와 효도. 선택하기 어렵군요.
다들
지금은
임 수
돌격의 명령을.
추석에는 바람과 거리에
네.
논제가
밝힐까? 뭐가 좋겠니?
여기!
간다고! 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대의와 효도. 선택하기 어렵군요. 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
산속 산속에 묻어주지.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
약점! 대의는 우리에게 있다! 야!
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
힘 조절이 될지 모르겠다.
응, 모두 나보다 크잖아.
오, <laughs> 금세에 영화 양사하리라.
어디 한번 해볼까? 감히 수증기 덤벼!
활로는 저곳입니다.
내 쌍검이 용서치 않으리라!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
나 무용 섬멸하겠다.
<laughs> 곧 빛의 갑이 될 것을. 어, 좋아, 좋아.
후퇴합니다.
어디 아픈 데 없나요?
이 명을 물들어라. 외면할 수 있겠는가? <laughs>
음, 다들 애쓰는걸. 아뇨!
이 나를 지나칠 수는 없다!
문제를 내려주시지요.
집신을 삼되 천하를 담겠네.
흘러가는 강물을 잡을 수.
섬멸하겠습니다.
음, 모두 나보다 크잖아.
칠령, 칠령의 바위 아름답게 오, 야, 물들어라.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 간다고.
나 무용 섬멸하겠다. 아!
음, 다들 애쓰는걸. 아뇨! 내 손은 약손. <laughs> 금방 나올걸? 내 손은 약손. <laughs> 금방 나올걸?
곧 빛의 갑이 될 것을. 물들어라, 물들어라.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.
어디 도망가 보라지.
무중
생유하시지요.
대의와 효도
점!
형님! 어서 갑시다!
대인은 나에게 있다!
어디 한번 해볼까?
내 장수는 자식보다 더 소중하오.
문제를 내려주시지요.
죽은 자가 뭘 할 수 있는가?
응, 모두 나보다 크잖아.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 물들어, 물들어.
자, 이제 누구도 멈출 수 없다!
말도 뛰고 싶나 봅니다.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
후퇴합니다.
실체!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
만무불항의 힘을 보아라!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 <laughs> 어, 역시
힘 조절이 될지 모르겠.
응, 모두 나보다 크잖아. 안다고?
대의와 효도 선택
감히 만지작에게 덤비느냐?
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.
음, 다들 애쓰는걸.
돌아오지 않는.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
아, <laughs> 금수에게 외박품을 선사하리라.
응, 모두 나보다 간다고?
대의와 효도 선택하기 어렵군.
어디 한번 해볼까?
내 쌍검이 용서치 않으리라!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!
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. 대의는 우리에게 있다! 쌍검!
문제를 내려주시지요.
형님! 어서 갑시다!
음, 다들 애쓰는걸.
이 명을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? <laughs>
자, 이제 누구도 멈출 수 없다! 자! 자! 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 자!
잘생긴 남자가 내 취향이야. 가자!
대의는 우리에게 있다. 쌍검!
감히 만인지적이게 덤비느냐?
부족한 지모입니다만
발견!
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
피할 수 없네.
책략과 책략의 화음 아름답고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 아뇨! 잘생긴 남자가 내 취향이야. 간다고!
집신을 삼듯 천하를 담겠네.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쓰러뜨리겠습니다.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
문단무용 섬멸하겠다!
부족한 지모입니다만
자, 이제 누구도 멈출 수 없다!
음, 다들 애쓰는걸.
대의는 우리에게 있다. 쌍검!
구십육 대 주랭랑인지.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 여기!
감히 만인지적에게 덤비느냐? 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
이것이 자, 이제 누구도 멈출 수
이번 군량은 좀 많군요.
부족한 지모입니다.
없다!
우선 퇴각입니다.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 아뇨!
대의와 효도 선택하기 어렵.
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
어디 한번 해볼까?
이 쌍검! 고치지 않는다.
이 명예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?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문답 무용! 섬멸하겠다!
백성 없이는 나라도 없는 법.
책략과 책략의 화음. 어, 역시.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부족한 지모입니다만
내 손은 약손. 아뇨! 금방 나을걸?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다. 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 어, 역시. 체결이 될까? 대의와 효도. 선택 결론은 저곳입니다. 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 <laughs>
이 날을 지나칠 수는 없다.
집신을 삼되 천하를 담겠다.
힘 조절이 될지 모르겠군.
잘생긴 남자가.
더 부족한 지모입니다만 활로는 저곳입니다.
어디 한번 해볼까?
음, 다들 애쓰는걸?
어둠이 내게 광명을 주었어.
내 장수는 자식보다 더 소중하다.
자, 이제 누구도 멈출 수 없다! 공명.
음, 다들 애쓰는걸?
어디 한번 해볼까?
활로는 저곳입니다.
무중생유하시지요.
책략과 책략의 화음. 좋아, 아름답군.
내 쌍검 대인은 용서치 아니리라. 우리에게 있다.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
이 명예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?
음, 모두 나보다 크잖아?
<laughs> 오, <laughs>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.
어디 아픈 데 없나요? 아뇨!
형님, 어서 갑시다.
대의와 효도 선택하기 어렵군.
우리 한번 해볼까?
집신을 삼되 천하를 담겠네.
공격하라, 제군들! 승리는 때를 기다리는.
죽은 자는 돌아오지 않는 법. 아, <laughs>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.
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해.
완국적의 힘을 보아라!
잘생긴 남자가 내 취향이야.
활로는 저곳입니다. 책략과 문제를 내려주세요.
책략의
아, 아름답군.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.
손은 약손. 금방 나올걸?
대의와 효도, 책략과 선택하기 어렵군.
책략의
아름답군. 부족한 지모입니다.
집신을 삼되 천하를 담겠네.
난 위험하다! 미안하겠다!
음, 다들 애쓰는걸?
아, <laughs> 금수에게 열화풍을 선사하리라.
이 좋아. 외면할 수 있겠는가?
대의와 효도 선택하기 어렵군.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
내 장수가 자식보다 더 소중해.
다들 애쓰는걸?
이 명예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?
이것이 강동의 힘이다!
<laughs>
형님, 어서 갑시다.
이 명예 결코 지지 않는다.
내 손은 약손.
활로는 저곳입니다.
금방 나올걸?
발견!
흠, 모두 나보다 크잖아?
부족한 지모입니다. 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 발견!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
오, <laughs> 금세계 여러분을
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
선사하리. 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
이는 결코 지지 않는다.
어디 아픈 데 없나요? 잘 봐. 작지 않다니까.
곧 빛의 갑이 될 것을. 하하! 하하!
이는 결코 지지 않는다.
이 진을 격파할 수 있습니다. 여기! 이 명, 어찌 외면할 수 있겠는가?
어디 아픈 데 없나요?
<laughs>
대왕의 이름을 두려워하라! 맞다! 아직은 때가 아닌가 보.
이는 결코 지지 않는다.
비켜라! 내 앞을 가로막는 자 누구냐?
대의와 효, 선택. 곧 빛의 갑이 될 것을. 야!